자, 오늘의 메인 이벤트. 격투기 역사상 가장 짜릿한 대결이 시작됩니다. 청코너, 아일랜드의 악동, 두 체급 챔피언, 전설의 왼손을 가진 코너맥그리거. 맞서는 홍코너, 한국의 자존심, 쓰러지지 않는 강철 심장, 코리안좀비 정찬성.
라운드 시작부터 폭발적인 에너지! 맥그리거는 특유의 넓은 스탠스로 거리를 재고 있습니다. 정찬성 선수는 앞손 페이크를 주며 맹렬하게 압박하는데요. 이럴 수가! 벌써부터 숨막히는 긴장감입니다.
아, 맥그리거 거리를 허용하는 척 하다가 엄청난 카운터 왼손이 들어갔어요. 와, 정찬성 선수가 잠시 주춤합니다. 충격이 그대로 전해진 것 같은데요. 이럴 수가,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위험합니다. 하지만 정찬성, 이 선수는 쓰러지지 않아요. 이른바 좀비 모드가 발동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곧바로 클린치 싸움으로 붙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려는 엄청난 투지.
정찬성 선수 완벽한 배 포지션을 잡아냈어요. 맥그리거의 주먹이 봉쇄됩니다. 와, 숨막히는 rear naked choke 시도. 이대로 경기가 끝나는 건가요? 세상에, 승부는 결정됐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미리 응원 부탁드립니다.